안녕하세요. 몰래 보는 영어 심화편입니다. 네, 오늘은요, put on과 wear의 차이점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put on, wear를 어떻게 구별하셔야 되는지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문장 몇 가지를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거기에 wear를 넣어야 하는지 아니면 put on을 넣어야 하는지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 한번 드려볼게요. She often a green coat. She often a green coat. 자, she often, 자, she니까 제가 이제 여기다가 시제라든가 아니면 주어의 동사를 일치하는 부분은 제가 그렇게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부분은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She often, 네. 자, 그냥 현재형이라고 생각했을 때 wears일까 아니면 she often puts on a green coat일까? 둘 중에 하나겠죠? She often wears a green coat 혹은 she often puts on a green coat일까? 자, 두 번째 문장 드릴게요. I my coat and went out. I my coat and went out. 자, 이 문장의 I 뒤에 그냥 wear를 쓸 것이냐 아니면 put on을 쓸 것이냐를 먼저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뒤에 went out을 보시고 아, 시제가 현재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아신 다음에 그렇다면 앞에 것도 맞춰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wear이라면 wore 이라고 하셔야 될 것이고 put on 같은 경우는 과거이더라도 모양이 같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I wore my coat and went out 인지 I put on my coat and went out인지 네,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셔야 돼요. 혹시 답 쓰셨어요? 아, 답을 쓰신 게 아니라 답을 맞추셨나요? 네, 첫 번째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She often wears a green coat인지 she often puts on a green coat인지. 두 번째 문장은요. I wore my coat and went out 인지 아니면 I put on my coat and went out. 네, 이 두 문장인데요. 첫 번째는 뭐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Number one! 첫 번째는요.
She often, 여기는 wears가 되겠습니다. She often wears a green coat. 그럼 number two는요? I put on my coat and went out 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운 좋게 맞으신 분들도 계시고 자신 있게 맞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첫 번째는 왜 wear이 되느냐? Often 이라는 표현을 보셨을 거예요. 자, often 이라는 것은 우리가 빈도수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빈도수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전혀 안 한다? 자주 한다? 이것은 한 번만 보고는 절대 알 수 없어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우리 요즘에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것을 마치 내가 위에서 그 사람의 신의 입장에서 그렇게 그 사람의 모든 일상을 다 보고 나서 그 다음에 통계를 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she often 이라고 얘기를 하면 한 번 그 여자가 한 번 입은 걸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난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put on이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Often 막 계속 이 동작을 계속해서 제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green coat를 입은 모습을 제가 자주 목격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태를 본 거지 그 여자가 팔을 끼고 옷을 입고 이렇게 하는 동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제가 어딜 길을 갈 때 사람들이 저를 보면 항상 이렇게 된 모습을 볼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여자는 항상 저런 옷을 많이 입는구나. 이렇게 표현했을 때는 이미 착용한 모습을 갖고 판단을 하는 것이지 동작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wear이라고 써줘야 맞습니다. 그래서 number one, she often wears a green coat. 네, 이것은 착용한 상태만을 나타내야 되는 거고요. Number two. 자, 이건 답이 I put on my coat and went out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서 힌트는 무엇이냐? 바로 go out이에요. 자, 이렇게 하고 이 동작을 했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갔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용한 상태로 나갔다가 아니고요. 이것은 앞에 어떤 동작이 있었고 그 다음에 go out이라는 걸 그 다음에 했다는 걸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put on이라는 동작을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나가는 긴 나가는데 어떻게 뭘 했어요? 그 전에 입고 이것을 막 팔을 끼고 입은 다음에 그 다음에 go out이라는 동작이 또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put on이라는 동작을 얘기를 해줘야만 그 다음에 또 go out이라는 동작이 서로 맞기 때문에 put on을 하고 먼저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go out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이번 경우에는 I put on my coat and went out이 맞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한번 두 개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좀 자신감이 붙으셨나요? 자, 그러면 제가 세 번째 문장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He blank a red tie yesterday. He blank a red tie yesterday. 자, 그가요, a red tie를요. Yesterday니까 이미 시제 힌트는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put on을 쓰시면 모양이 똑같을 테고 wear를 쓰면 wore이라고 바꾸셔야 되겠죠. So he wore a red tie yesterday인지 he put on a red tie yesterday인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장만 보고 판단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사람을 이렇게 보고 있는 제 3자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이 사람을 봤어요. 모르는 사람인지 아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고 제가 그 남자를 봤어요. 딱 봤는데 그 남자가 어제 어떤 타이를 메고 있었죠? 네. He, 맞아요. Wore. 물론 여기서 he was wearing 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Wore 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여기서는 비동사 ing냐 단순 과거냐, 그러니까 과거 진행이냐 단순 과거냐를 뭐 논할 필요는 없고요. 일단 yesterday라는 그 힌트를 가지고 wore이나 be wearing으로 뭐 둘 다 괜찮은 걸로 가겠습니다. 단지 put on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선생님, 그러면요 제가 어제 그 사람이 이렇게 타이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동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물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으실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 어제 빨간 넥타이를 맸다? 그러면 그것도 역시 이렇게 몸에 붙이는 동작이잖아요. 그러니까 put on? Put on도 맞고 wear도 맞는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이 동작을 어제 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 걔는 빨간 타이를, red tie를 이걸 어제 했어. 이걸 막 쓰면서 한 동작을 얘기한 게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red tie를 착용한 사실을 제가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put on a tie나 wear a tie나 우리말로 번역하면 착용하다, 매다, 입다 다 똑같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말로 번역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미 답을 찾을 수가 없죠. 이미 시작이 잘못돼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운 좋게 가끔 수학 문제를 풀다가 식이 틀렸는데 답이 맞는 <laughs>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보통 처음부터 한번 이렇게 꼬이기 시작하면 계속 틀리잖아요. 그리고 답을 한번 밀렸으면 중간에 운 좋게 맞는 경우도 있겠지만 다 밀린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첫 단추를 이미 잘못 끼우신 거기 때문에 그거는 뒤는 무조건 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put on a tie인지 wear a tie인지를 구분하실 때 뒤에 tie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이 과연 이렇게 이런 동작인지 아니면 이미 이렇게 착용하고 있었다라는 걸 나타내고 싶은지 그걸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wear과 put on의 차이 두 번째 시간 예문을 가지고 한번 실전에서 연습해 봤거든요. 그런데 역시 아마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거는요, 머릿속으로 아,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자꾸 생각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안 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put on과 wear의 개념이 완벽하게 서지 않은 상태에서 머릿속으로 자꾸 내 생각을 해봤자 이건 우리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기 때문에 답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보다는 여러분들이 드라마 혹은 TV shows 혹은 뭐 movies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면서 거기서 실제로 어떻게 썼는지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익혀보시려는 하고 연습하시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우리가 언어라는 것은 일상에서 배우는 거지 절대 교실에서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교실에서 배우는 거는요, 일상에서 배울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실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실 상황은 일상에 가까울수록 좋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교실에서 배울 수 있는 건 교실에서 배우시고 나머지 부분 응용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셔서 가장 나에게 적합한 방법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TV를 통해서 뭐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뭐 라디오를 들으실 수도 있고요. 여하튼 가장 좋은 것은 그 삶에 가장 가깝게 가는 거예요. 그곳에 살 수 없기 때문에 보고 듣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두 번째 시간 wear과 put on 해봤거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조금 더 나아가서 wear과 put on을 조금 더 많이 연습해 볼 테니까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시간까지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